그다지 보고 싶지 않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아, 내가 강 과장 믿잖아. 아주 커다란 보물 같은 언어적 폭력은 정말 수시로 나왔고요. 절대 변함이 없었습니다. 어떤 상사였을까? 안녕하세요. 소통학교TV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전에 함께 일했던 상사가 보고 싶으신가요? 네, 물론 보고 싶은 분도 있고 그닥 보고 싶지 않은 분도 있으실 겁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한 지 23년 전에 이제 그만하고 현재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만, 예전에 직장 생활을 생각해 보면 함께 일했던 특히 상사들 중에서 보고 싶은 분들도 있고 그다지 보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보고 싶은 상사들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마음속에, 저의 저 마음 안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그분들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점을 좀 소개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상사는 A 부장이었는데요. 저랑 함께 일한 지는 한 1년여 남짓? 그리 길진 않았습니다만 그 기간 중에 저와 함께 일하면서 저에게 보여줬던 그분의 특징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분은 제가 어떤 결재를 올리거나 보고서를 올리면 세밀하게 보지 않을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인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불안해서, 아이, 그래도 좀 보셔야죠. 그러면 저를 쓱 쳐다보면서 웃으면서, 아, 내가 강 과장 믿잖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의 그런 말을 듣고 나서 어떤 보고서를 올리거나 기획서를 올리거나 결재를 할 때 사전에 미리 꼼꼼하게 세밀하게 아주 잘 들여다보고 보고를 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또 그분의 그런 믿음에 제가 보답하기 위해서 업무적으로도 정말 열심히 그리고 치밀하게 일을 잘 진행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에게 믿음을 보여주는, 저에게 신뢰를 한다는 분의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두 번째 저의 보고 싶은 상사는 B 부장인데요. 그분은 예전에 제가 회사에서 가끔씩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사내에서 1시간 또는 2시간 정도 이렇게 사내 강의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교육장 뒤에서 제가 그 강의하는 모습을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강의가 끝나고 나서 저에게 오시더니 경상도 분이셨습니다. 강 과장, 강 과장은 강의하는 게 그 외부 사람 못지않아? 외부 강사 못지않게 잘하는데 지금 나가서 외부에서 강의해도 될 정도야. 이런 칭찬을 저에게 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그 칭찬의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자리 잡고 제가 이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이 직업으로 전환할 때에 여러 가지 고민에 있을 때 그분의 칭찬이 떠올랐고 저에겐 좀 자신감도 생기게 했고 또 힘이 되었던 그런 말입니다. 아마 그분은 그 칭찬이 저에게 이렇게 두고두고 크게 작용했는지 아마 모르셨을 겁니다. 하지만 돌아보건대 이 상사들이 건네는 이 작은 칭찬 한마디는 어떻게 그 사람에게 언제 작용할지 모르는 아주 커다란 보물 같은 그런 에너지를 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상사는 제가 그분을 떠올릴 때 정말 직원들하고 소통을, 직원들하고 대화를 정말 잘했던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분은 업무적인 이야기를 나눌 때 직원들의 이야기를 듣기 수준이 아니고요. 정말 경청하기 수준으로 아주 잘 경청합니다. 귀 기울입니다. 직원들의 목소리, 직원들의 생각, 직원들의 의견에. 그리고 나서 본인의 이야기를 건넵니다. 그런데 본인의 이야기나 본인의 생각을 건넬 때 아주 정중하게, 아주 친절하게 건네기 때문에 매우 수평적인 그런 대화가 잘 이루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직원들하고는 저렇게 소통하는 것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었던, 저에게 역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그런 상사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당시에 저희 회사의 CEO는 정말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카리스마로. 지금은 도저히 그런 행위를 못하겠지만 언어적 폭력은 정말 수시로 나왔고요. 그러니까 그 부서장들이 엄청나게 괴로웠고 부서장들이 수시로 그분에게 많은 그 상처를 받기도 했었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세 번째 말씀드린 그 부장님은 사실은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런 사실 수모를 당하고 와도 직원들에게 본인이 유지하는 그 태도, 직원들하고의 대화의 방식은 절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을 떠올릴 때 정말 롤모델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곤 합니다. 여러분, 이 세 분 외에도 사실 훌륭하고 멋진 분들은 많았지만 세 분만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들을 떠올릴 때 저도 거꾸로 좀 생각해 봅니다. 나는 과연 직장 생활할 때 후배들에게 어떤 선배였을까? 어떤 상사였을까? 지금 그들이 과연 보고 싶은 그런 모습일까? 이렇게 좀 되돌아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를 살고 있는 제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모습은 무엇일까? 이런 생각도 해보곤 합니다.
여러분, 간단하고 단순한 것 같지만 누군가에게 건네는 칭찬, 누군가에게 그 믿음을 건네는 그런 표현, 또 아주 수평적인 그런 좋은 대화는 우리 일상에 좋은 일을 많이 만들어낸다라고 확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그런 멋진 하루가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